요한복음 사십삼. 동전에 두 면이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에게도 두 가지 본성, 즉 신성과 인성이 있다. 누가는 그리스도를 인자로 묘사함으로써 그의 인성을 나타냈으며 요한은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묘사하여 그의 신성을 드러내고 있다. 즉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각시킴으로써 독자들로 하여금 신실한 믿음을 지니도록 하려는 것이다. 요한복음은 연대기적이 아닌 주제별로 전개된다. 그리고 일곱 가지 이적과 나는 으로 시작하는 일곱 번의 그리스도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다. 요한은 다락방에서의 마지막 만찬과 그곳에서의 가르침에 대해 목격자로서 자세히 묘사한 후에 예수 그리스도가 과연 그의 주장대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결정적인 증거, 즉 부활에 이르는 사건들을 기록한다. 요한복음도 공관복음의 표제와 똑같이 헬라어로 카타 요하넨 요한에 의한 이란 말은 후기에 붙여졌다. 요하네스라는 헬라어는 히브리어 이름인 요하난 여호와가 은혜를 베푸셨다 해서 파생된 것이다. 요한복음은 공관복음이 모두 저술되고 나서 마지막으로 저술되었다. 그가 예루살렘의 지세를 잘 알고 있다고 해서 이 복음서가 반드시 에이디 칠십 년 이전에 기록되었다고 할 수는 없다. 요한의 새 서신과 요한계시록은 복음서를 쓴 후에 저술했으므로 대체로 에이디 육십 년에서 구십 년으로 추정할 수가 있다. 아마도 이 당시 요한은 주의 생애와 고난을 직접 목격한 최후의 사람들 중 하나였을 것이다. 전승에 의하면 요한은 이 복음서를 에베소에서 기록했다고 한다. 아주 색다른 이 복음서는 내용과 문체에 있어서도 독특하므로 새 복음서의 증보판이라 할 수 있을 것이다. 요한복음은 가장 단순하면서도 큰 감동을 주며 많은 영향을 끼친다. 요한은 많은 사람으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품성과 사역을 믿게 함으로써 영적인 생명을 얻게 하려는 특별한 목적으로 이 복음서를 기록하고 있다. 이 복음서의 내용을 크게 다섯 가지로 구분하면 다음과 같다. 첫째, 하나님 아들의 성육신. 둘째, 하나님 아들의 출현. 셋째, 하나님 아들에 대한 반대. 넷째, 하나님 아들의 제자 양육. 다섯째, 하나님 아들의 고난과 부활이라고 정리된다.